거의 성사되는 줄 알았는데 김종인 선대위원장 카드가 불발됐습니다. 이게 상임이 아니라 공동선대위원장은 받지 않겠다고 한 건데 김종인 전 대표로서는 좀 받기 어려운 카드였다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그 황교안 대표가 김종인 전 대표의 어떤 성향이나 스타일을 이해했더라면 이런 카드를 내밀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김종인 전 대표의 스타일은 뭐 정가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것처럼 이른바 어디 가서 들러리 설 분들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결정력을 갖고 거기에 따르는 책임도 또 질 줄 아는 스타일인 겁니다. 그런데 공동선대위원장을 제안을 하게 되면 나한테 와서 들러리 서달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 난 그러기 위해서 하기는 싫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음.
그, 그 황교안 대표 입장으로서는 뭐 여러 가지 고민이 저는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요. 아, 그러지 않아도 이제 공천 문제와 관련해서 잡음이 있었고 김형오 공관위원장이 그만두는 사태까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또 황교안 대표의 리더십이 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에 선대위 체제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황교안 대표가 선거를 총괄하는 모양을 가져가는 게 좋겠다.
음.
또 그래야 공천에 관해서 또 뒷말이 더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우려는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바로 그 부분을 생각하다 보니까 김종인 전 대표 입장에서는 공동선대위원장을 제의하는 이런 방식은 원하지 않는 이렇게 두 가지가 충돌하는 현상이 나왔다고 보고요.
네.
결과적으로는 뭐 김종인 전 대표가 합류를 안 하는 쪽으로 결과, 결정이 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에 뭐 인터뷰를 통해서 역시 뭐 전권을 주지 않는 그 문제들을 지적을 했고, 이낙연 전 총리도 어, 김종인 전 대표랑 개인적으로 통화를 하면서 가지 말라라고 또 얘기를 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뭐 이런 어, 일종 이런 상황들이 결국 어, 선거에 어느 정도 영향을 또 미칠지도 궁금합니다. 얼-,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사실은 이제 그 이십 대 때, 제가 지난번 총선 때 이제 김종인 아, 민주당 비대위원장 시절에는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사실 전권을 다 쥐었어요.
네.
어디부터 관여했냐면 공천부터 하나하나 다 관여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소위 말하는 과거의 친노 또는 친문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인물, 최재성 의원부터 시작해서 공천 탈락시키는 극, 극약 처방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공천 개혁을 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김종인 저기 그 뭐 전 대표라고 하겠습니다. 김종인 대표를 상인 저기 선대위원장으로 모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공천권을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단독인지 아니면은 뭐 공동인지 큰 의미는 없었어요. 오히려 황교안 대표는 제가 저기 듣기에 뭐 김종인 저기 대표께서 뭐 상임선대위원장 단독으로 달라 해도 주려고 생각했었어요.
예.
왜냐면은 음. 특별한 게 없으니까 기껏 해봐야 뭐 공 저기 이 공약 과정 중에서 그동안에 사장됐던 경제민주화 문제를 다시 한번 꺼낸다든지 기껏 해봐야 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주려고 마음먹었는데 어디에서 이제 미스가 났냐면은 사실은 이제 태영호 공사에 대한 어떤 그 공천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물론 뭐 저기 어, 김종인 대표께서는 그거는 그냥 지나가는 얘기를 한 것 같다가 이게 기자가 썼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예를 들어가지고 뭐 강남에 뭐 대한민국에 뿌리도 없는 사람을 주는 것은 국가적 망신이다 하는 이 표현 때문에 사실은 그 보수로부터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특히 심재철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사과하시라. 뭐 태영호공사가 사과하라는 말이 그 뭐 당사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심재철 원내대표까지 나서서 사과하시라는 이 말 때문에 사실은 꼬였어요. 만약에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크게 뭐 어떤 뭐 상임을 주던 뭐 공동을 주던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는 뭐 원하는 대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예.
네.
거기서 꼬이는 바람에 좀 이렇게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쨌든 이제 뭐 김영호 공관위원장 관련해서 뭐 통합당 내부에서 일부 뭐 반발의 목소리도 나왔던 것 같고 그런데 이게 결과적으로 미래통합당의 선거 결과에는 득으로 작용할 거라고 보시는지 실로 작용할 거라고 보시는지 어느 쪽에 가깝다고 보시나요?
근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예.
이게 이거 하나 가지고 선거 결과가 좌지우지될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네.
일단 그동안에 이제 공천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어, 뭐 정치적 표현으로 따지면 이제 칼을 휘두른 거 아니겠습니까? 손에 피를 묻혀가면서 칼을 휘둘렀고요. 거기에 따른 책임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공천을 뭐 물갈이 공천이든 티케이 뭐 공천이든 간에 어느 정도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민주당은 너무 무난해가지고 오히려 눈에 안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데 맨 마지막에 단추 하나를 마지막으로 꿰는 과정에서 지금 잘못된 거예요. 물론 이제 사천 논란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해놨단 말이에요. 그 마지막 방점을 찍는 과정에서 뭔가 이렇게 태영호 공사 문제가 한번 그 뒤틀렸고,
네.
예.
그다음에 김미균 씨 문제에서 특히 강남 갑을병 문제에서 거기서 이제 뒷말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강남병. 예.
근데 그 가운데 황교안 대표가 뭔가 적극적으로 조율하거나 중재하는 역할들을 조금 빨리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고요.
예.
근데 그 과정이 지금 상황에서 좀 도드라 보인, 보인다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당내 불만도 좀 폭발하고 또 김종인 전 대표를 영입하는 과정에서도 지금 어쨌든 영입이 무산된 거 아닙니까? 이런 모양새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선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한 한 달 정도 남겨놨을 때에는 잡음을 얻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걸 굉장히 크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잡음이 마지막에 나왔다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어, 미래통합당한테는 악재인 것만은 뭐 분명해 보입니다.
네, 황교안 대표가 지금 자막에서 보시는 것처럼 직접 깃발을 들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총괄위원장을 하고 그리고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보수통합을 초창기에 이끌었던 박형준 동아대 교수랑 신세돈 숙명여대 명예교수를 선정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해찬 대표와 이낙연 전 총리가 선대위를 구성해서 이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이름값에서 좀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어, 일말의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 선대위원장의 어떤 역할이 어, 총선에서 어떤 역할, 어느 정도의 어, 지분을 차지하게 될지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 선대위원장 하면은 뭐 어, 어떤 대단한 역할을 하는 것 같지만 막상 저희가 이제 선거를 치르다 보면은 사실 큰 역할은 없어요. 다만 이제 그 당의 선거를 이끌어가는 이제 뭐 얼굴로서 과연 얼마 국민들한테 아, 저런 분이 당의 간판이라면은 뭐 우리가 음? 조금 더 어? 표를 적극적으로 행사하겠다 안 하겠다 이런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네.
네.
물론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이낙연 전 총리와 그다음에 그 이해찬 대표라는 투톱하고 지금 이제 황교안 대표하고 그다음에 박형준 교수, 그다음에 신세돈 교수 이렇게 어떤 뭐 교수 두 분이 이제 이렇게 접합되는데 일단 이제 박형준 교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에 그 과거 친이계였지만 오히려 뭐 친박하고도 크게 적을 지지 않은 굉장히 무난한
신세돈.
예.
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 혁통위를 이끌는 어떤 그 역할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신세돈 교수는 뭐 국민 여러분들께서 좀 어떻게 보면 낯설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신세돈 교수는 사실은 이제 그 박근혜 저기 그 후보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통령까지 오면서 소위 말하는 박근혜 노믹스를 입안한 대표적인 경제학자입니다. 숙대 교수시고요.
아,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이번 문제가 어쩌면 이제 경제 문제로 가지고 이슈가 된다면은 신세돈 교수의 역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상당히 나름대로는 의미가 있다.
음.
그래서 오히려 외, 외, 외부가 화려하게 보이는 것보다는 내부에서 내실을 갖춘다는 측면에서 본다면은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짧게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아까 김종인 그 위원장 그 저기 영입 문제가 저기 좀 무산됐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쉽게 보는 사람이에요.
어, 예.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볼 때 중도표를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는 그 동력 요인이 사실은 김종인 위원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었다고 보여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무산됨으로 해가지고 과연 중도층 민심을 얼마만큼 다가갈 수 있는 카드가 있는지 그것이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음.
네, 조금만 말, 말을 좀 더 붙이고 싶은데요.
네.
김종인 그 전 대표를 영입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볼 땐 중도층으로의 어떤 확장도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선거를 한 달쯤 앞두고 있으면은 저 당이 어, 선거를 어떻게 준비했는지가 보여요.
음.
그 보이는 게 제일 많이 겉으로 드러나는 게 선대위원장을 통해서 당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음.
근데 김종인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카리스마가 있는 인물로 알려져 있잖아요.
예.
실제로 접한 분들도 그렇고요.
예.
그런 면에서 김종인 전 대표는 그런 어떤 악재에 대응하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탁월한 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좀 안정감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예. 음.
근데 결국 영입이 무산됐잖아요.
네.
이게 지금 스텝이 한번 꼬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
근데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이번 종로 이른바 대전이라고 불리는 이것 때문에 약간 대선 국면 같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선대위원장이 사실은 되게 중요한 자리가 돼버렸던 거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총선에는 별로 빛이 안 날 수 있겠지만 대선에는 선대위원장이 빛이 좀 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약간 국면이 대선 비슷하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대위원장의 역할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음.
그런데 지금 미래통합당에서는 예를 들면 유승민 전 대표나 유승민 의원이 맡아주면 어떻겠느냐라는 얘기를 국민들 사이에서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근데 미래통합당 내부 사정으로 보면 이 계파색이 일단 옅어야 되고 그리고 탄핵론, 책임론에서 좀 자유로워야지 되는 그런 또 한계가 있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런 고민의 결과물이 아마 지금 박형준 아, 통추위원장이나 그다음에 지금 그 신세돈 교수 양쪽으로 아마 나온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뭐 말씀하신 것처럼 유승민 카드를 좀 손에 쥐고 싶은 생각도 있을 텐데 뭐 그게, 그게 여의치 않은 상황이고 그 총선까지 중간에 좀 변화가 있을 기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어, 변화는 아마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일단 이왕 공동선대위원장 체제로 가기로 한 이상 예를 들어 한 두 분 정도 더 추가로 음. 선대위원장으로 모실 계획으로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과연 어떤 분들이 어떻게 모셔지는지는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추이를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미래한국당 공천관리위원회가요, 오늘 그 비례대표 후보자 심사 결과를 어, 내놓는다고 하는데 당초 오후 세 시로 예정돼 있다가 지금은 오후 다섯 시로 또 예정이 돼 있고 이 시간도 좀 늦어질 수 있다라는 게 국회에서 들어오는 소식입니다.
예.
이게 그만큼 지금 진통을, 막바지 진통을 거듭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지난 나흘 동안 오백삼십여 명에 대한 후보자에 대한 심사를 했고 당선 목표 한 이십 명 정도라고 하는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음, 그게 현재 지지율로 보면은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이십 명 정도를 당, 당선 안정권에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비례대표 순번을 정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근데 미래한국당은 좀 딜레마가 있는 거죠. 음, 미래통합당하고도 관계가 다른 어떤 다른 색깔을 보여줘야 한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을 또 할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과거 같으면은 당에서 외부 인사를 영입하면 비례 순번을 배치하는데 미래통합당에서 비례 영입한 인사들을 그냥 비례에다 바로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잖아요.
네.
근데 아무리 자매정당이라고 이른바 뭐 자칭 자매정당이라고 얘기하니까 미래한국당하고 자매정당이라고 하지만 미래한국당의 한선교 대표하고 황교안 대표 만났는데 서로 간의 의견이 안 맞았다는 얘기가 벌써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독자적인 공천을 또 해야 된다고 하는 부담감이 있어서 그걸 어떻게 조율할 것인지, 그래서 어, 지금 얘기 나오는 것처럼 비례대표 상위 순번은 어떤 사람으로 넣는 게 좋을지, 미래한국당이 자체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미래통합당에서 영입한 인사들을 앞순위에 배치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게 굉장히 아마 고민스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 통합당과 한국당이 비슷하면서도 약간의 다른 색깔을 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언뜻 잘 이해가 되진 않거든요. 저희는 거의 비슷하게 위성정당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아니, 그 형식상으로는 위성정당이 맞고요.
예.
그것도 또한 미래통합당이나 미래한국당 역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지만 중앙선관위에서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위성정당이라고 하지만 독자적인 공천 과정을 그 투명하게 밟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그게 이제 선관위의 주문이기도 합니다.
음.
어, 그래서 독자적으로 지금 미래한국당에서 비례대표 공천 과정을 밟아 나갔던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사실 우려했던 점 중에 하나예요.
네.
그냥 미래통합당에서 어차피 위성정당이니까 미래통합당이 영입한 인사들 그냥 순번 쫙 배치합시다.
예.
이렇게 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이게 나중에 원래 위성정당 만들고 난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우려, 우려했던 게 정, 만약에 미래한국당이 이십 석을 갖고 그 원내 교섭단체가 됐다고 치면 자 이제 미래통합당으로 들어오십시오. 마음 달라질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사실 굉장히 고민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음.
거기도 당 조직이라는 걸 만들었고 미래한국당에서도 뭔가의 독자적인 생각들이나 판단을 하, 할 수밖에 없는데 그 판단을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돼서 어중간하게 사람들을 지금 집어넣어야 되는 이거는 뭐 미래통합당뿐만 아니고 민주당도 앞으로 똑같이 겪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미래한국당이 통합당의 인재 영입 명단 같은 걸 그대로 받기엔 좀 어려움이 있다는
내가 또 네, 예.
음.
말씀이셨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형식 논리상으로 볼 때는 이제 뭐 미래통합당하고 미래한국당하고 이제 별개의 문제니까 공천도 별개 시스템을 간다. 그래서 맞습니다. 공천을 별개 시스템으로 만들기 위해서 서, 저기 그 공심위원장도 공병호 저기 원장으로 뭐 만들고 해서 형식 논리는 다 맞게 돼 있는데 지금 지금 미래한국당의 비례대표에 관해서, 관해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몇몇 사람들에 대한 저기 그러니까 넣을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부분하고 순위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당장 이제 유영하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어쩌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리인으로서 이렇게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과연 넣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게 유리한지 빼야 되는 것이 유리하고 유리한 것인지 이런 고민일 수 있고,
예.
네.
네.
그다음에 미래통합당에서 저기 황교안 대표가 영입 일순했던 김예지 씨인가요? 그 저기
예.
예, 맞습니다.
저기 맹, 맹인 피아니스트 이제 그분 같은 경우도 내부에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
피아니스트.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너무 너무 이제 뭐 이렇게 밖으로 보여지는 공천, showing 공천이 아니냐. 예를 들어 가지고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고 그다음에 과연 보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했고 이분이 국회의원 되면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검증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단지 뭐 이러고 장애인이라 뭐 피아니스트 성공했다라는 그것만 가지고 국회의원에 공천하는 게 이게 맞느냐.
예.
이 부분은 전 정당이 다 똑같은 아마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다음 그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몇몇 분들에 대해서 과연 저기 그 뭐냐면은 갑자기 갑자기 어느 학 하나에서 뚝 떨어지듯이 뚝 떨어지는 분들을 과연 그 정체성에 맞는지 이런 부분들 고민하다 보니까 아마 논란이 있어서 지금 저 발표가 늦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민주당.